a c t 들이 먼저 무대 중앙으로 a c t 겠습니다 a 창 t 가수 존는습니다는하 c t 하다 a 고를표창합니다2 0년1 0하 28일 문화체육관광부장관 하고 K-pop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 NCT 드림은 중독성 있는 미래와 독특한 안무로 각종 해외 차트 1위를 섭렵하면서국대는 물론 글로벌 무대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마이걸 무대 중앙으로 보실게요. 장관 표창, 가수, 오마이걸 oh 이하 yeah, 내용은 같습니다. 밝고 청춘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국내 정상적 걸그룹 오마이걸은 살짝 설렜어, 건던댄스등 발표하는 곡마다 색다른 컨셉을 선보이며 올해로 대뷔 최다차 전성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시 수상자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체육관광부 장관표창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과 팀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 잠시 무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NCT 드림 먼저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표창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어, 그다음에 SM 관계자 여러분들, 그다음 저희를 힘해주신 어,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 상을 받게 해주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신 의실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오마이걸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 네, 일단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사자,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렇게 멋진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멋진 뭐, 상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준 분들이 좀몇분 계신데요. 일단 우리 미라클 항상 믿고 우리 음악을 항상 들여가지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을 애정있게 들 챙겨주시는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의 가족분들, 그리고 멤버들, 또 이렇게 행복한 시간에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분들은 공연 준비를 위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